뭐 차도 없어요. 그때 무슨 저, 저 거기서 세종로 성당에서 그 형무소까지 가려면 한참 그, 그, 그래야 돼. 뭐 신부님을 내가 데리고 각 감방마다 다니면서 형무소 모이질 못했죠. 그 나중에 김수환 추기경님 와서 견진 주고 그랬어요. 그때.
각 본당에 다 다니면서 회원 모집하느라고 신부님들한테 가서 꾸벅거리고 얼마나 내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구두를 내가 네 컬이나 잊어버렸다고 그랬잖아요.
사형수들이 천주교로 귀의를 하면 이게 험악한 사람들이 <laughs> 아주 어린 양이 되는 거예요.
정말 그들과 함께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는 거.
겸손하게.
뭐 내가 너를 어떻게 뭐 좋은 길로 인도하려고 왔다 이런 그런 생각은 감히 하지도 못했고.
내 사제생활 사십 년에 제일 보람된 기간이 언제였느냐? 제일 어렵게 사목했던 교도소 사목.
여섯 군데를 내가 나갔거든. 참 그때 한 일 년 진짜 열심히 했어.
당신도 어려우면서도 그 재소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평신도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분들에 의해서 사실은 교도사목은 그 양국에는 발전되어 왔던 것 같아요.
뭐 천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우리가 건지면 그걸 바라고 우리는 다녀야 된다. 그런 데 보람을 느끼고 우리는 또 계속 꾸준히 일을 한 거예요.
반백년이잖아요. 반백년 이렇게 연결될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성직자의 힘만은 아니다. 우리 평신도들이 이렇게 이끌어왔고 신자들의 힘과 기도로 커진 위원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삼 년 좀 지났습니다. 네. 솔직히 재소자 입장으로 보면 되게 많이 약해지고 흔들릴 수밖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교정 사목분들이나 봉사자분들이 계시면 솔직히 지탱이 돼요.
저를 기다리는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한순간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후회한다 해도 돌이킬 수는 없겠지요. 용서받지 못할 죄와 죄인으로 살아가야 할 앞으로의 인생. 이들에게도 빛나는 삶의 시간이 남아있는 걸까요?
오래전부터 구치소 재소자들과 벗으로 가족으로 어울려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마다의 재능과 사랑으로 특별한 이웃을 사귀고 있는 사람들. 매주 구치소를 찾아 십 년째 재소자를 만나고 있는 김순애 씨도 그런 봉사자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좀 올 때마다 사실은 좀 겁이 나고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분들하고 저희는 다른 사람들이다. 그런 마음이었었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희도 똑같은 사람, 하나님이 저희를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예쁜 꽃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똑같습니다. 담장 안과 밖에서 서로 무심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느님 보시기에 그들과 우리는 무엇이 다를까요? 사실 한국 천주교회가 교정사목에 관심을 두게 된 것은 한 사람의 평신도 때문인데요. 한국전쟁 참전 직후 교도관이 된 고중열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전쟁 직후 교도소엔 많은 사상범들이 수감돼 있었습니다. 공산주의자와 간첩도 넘쳐났지만 무고한 양민도 적지 않았다고요.
어, 육이오 때 그 지리산 톱, 톱을 하면서 이제 잡혀온 사람들, 그 양민들이에요, 그전 다. 근데 인민군이 와서 밥 해달라고 이제 총각 때 되면 다 밥 해줬단 말이에요. 부역. 그걸 다 사형이에요, 전부 다 사형. 아, 보기 너무 안 됐어요. 너무 불쌍한 사람들이죠.
하루에 열댓 명씩 사형이 집행되곤 했던 삼엄한 시절이었습니다. 독실한 신자였던 고중열 씨는 절망 속에 죽어가는 이들이 안타까웠죠. 그래서 사형수들의 영혼만이라도 구해보자는 생각에 감방을 돌아다니며 교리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십구 년 동안 그는 오백 명이 넘는 재소자들의 대부가 됐고 대세를 준 사형수만 해도 수백 명에 이릅니다. 때마침 세종로 본당 주임이었던 박귀훈 신부와 김홍섭 판사가 같은 뜻으로 교정사목에 뛰어들었고 구치소 인근 본당의 부인회도 나서서 사형수들의 장례 비용을 마련하고 세례를 도왔습니다. 샬트르 성바오로 수녀회도 힘을 보탰죠. 이렇게 평신도가 주축이 된 헌신적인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천구백칠십 년 마침내 가톨릭 서울대교구 교도소 후원회가 정식 발족됩니다. 이듬해엔 교정사목을 전담하는 지도 신부도 정해졌죠. 비로소 교회 안에서 제대로 틀을 갖춘 교정사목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때는 그 사상범들이 많을 때니까 네.
사형 집행을 해도 그 시신을 저대로 거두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천주교에서 그거를 시신을 다 거두어서 신자들 묘지에 이렇게 안장을 해주니까 이게 그 우리 의식이라든가 이런 것이 작용하면서 네. 그런 그 사상범들이 전부 천주교 신자가 되고 교도소가 아주 조용해지는 거예요.
무엇 하나 넉넉한 것이 없었던 시절, 부족함을 채운 것은 지치지 않고 사랑과 열정을 재소자들에게 온전히 쏟아부었던 여성 봉사자들이었습니다.
아니 우리 지금 막내는 저기 학교에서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직업 뭐 이런 거 뭐 써오라는 거를 써가지고 갔는데 한 번 내 담임을 만나러 갔더니 어머니가 교도관이에요? 그래 왜요? <laughs> 왜 그러니까 아버지 은행원 엄마는 교도관 이렇게 썼더라.
교정사목을 널리 알리기 위해 더 다양한 종교 프로그램을 마련하기 위해 좀 더 많은 후원자를 모아 풍성한 사목을 펼치기 위해 갖은 아이디어를 짜내고 발품을 아끼지 않았던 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사회교정사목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서울대교구 사회사목부에 소속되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한국천주교회 교정사목은 시대의 요청에 귀를 기울이며 묵묵히 성장해 왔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하고 있다, 하느님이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역할이 교회가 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신앙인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 교정사목은 교정시설이 있는 한, 그리고 교정기관이 있는 한 계속 있어야 되고 계속 감옥에 갇힌 사람들한테 나아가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현재 교정사목은 수용자 중에서도 소년범을 위한 전문 프로그램을 운영할 정도로 정교해졌고, 출소자 자활을 돕기 위한 지원 사업도 이전보다 훨씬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범죄로 피해를 입은 가족들의 마음과 생활을 돌보는 쪽에도 교정사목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죠. 이천팔 년 출소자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 설립한 기쁨과 희망은행은 삼 년 이내 출소한 사람이나 피해자 가족에게 최대 이천만 원까지 무담보 대출을 제공하는데요. 꼼꼼한 창업 교육과 지속적인 컨설팅으로 조금씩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성급한 투자로 인한 실패를 줄이기 위해 창업 지원도 더 탄탄하게 맞춤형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는 출소자뿐 아니라 북한 이탈 주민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느님이 주신 생명을 인간이 빼앗아선 안 된다는 양심으로 사형 폐지 운동도 꾸준히 펼치고 있는데요. 가족조차 외면한 쓸쓸한 죽음이 묻힌 이곳 사형수들의 묘역에서 교정사목위원회는 매년 위령성월 미사를 봉헌하면서 고인을 끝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죄는 미워도 사람은 우리 이웃으로 따뜻하게 받아들이려는 선한 마음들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분들은 곧 교정시설로 파견될 예비 봉사자들입니다. 죄를 통해 만나게 될 영혼이 아픈 사람들과의 새로운 인연은 우리 삶을 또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사람이 응답하지만 뜻은 하느님이 이루십니다. 한국 천주교회가 교정 사목의 부르심에 응답한 지 오십 년. 앞으로도 하느님이 펼쳐가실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우리는 함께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여기 있지만 어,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잡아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선생님들의 역할이 아니었으면은 수용 생활이 많이 힘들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해갖고 정말로 선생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에는 언제든지 주님께서 같이 계셨구나 이제 깨닫게 된 게 한 가장 큰 변화인 것 같고요.
약간 두려움도 있으면서도 정말 필요하구나. 주님의 말씀이 정말 필요하구나.
사실 수용 생활이 굉장히 힘듭니다. 가족 생각도 많이 나고 자신의 반성도 하는 그 기간이지만 굉장히 힘든 기간인데 교리 시스템이든 이런 천주교 집회든 이런 게 어, 여기 있는 수용자들한테는 너무 큰 힘이 되고.
저희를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저희를 위해 기도해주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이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어, 이런 좋은 추억을 갖고 나를 사랑해주고 따뜻했던 어, 마음으로 동반해줬던 분들이 있다라는 기억이 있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가치 있는 일이고.
진짜 그거는 소망이에요. 제 사랑하는 딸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가족들과 성당에서 정말 미사를 꼭 드리고 싶고 진짜 은총을 받고 싶습니다. 진짜 자면서도 꿈을 꿉니다. 같이 성당 가는 꿈을 꾸고.
단순한 물리적 시간인 오십 년이 아니라 그동안 적극적인 활동과 다양한 방법으로 감옥에 있는 분들, 출소자, 범죄 피해자들을 위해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어 온 것이기에 더욱 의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동안 교정사목을 위해 헌신한 많은 사제, 수도자, 신자분들, 그리고 특히 우리 봉사자들과 후원회 회원님들 덕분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치지 않는 열정과 사랑으로 더욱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